11장 16절에서 12장 10절까지인데 요절 말씀으로 12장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2장 9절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니입니다. 제 인스타에 3년 전에 올린 애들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센터 갈 때 아이들이 아빠를 응원해준 영상인데 너무 귀여워서 올렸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아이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들 허락도 없이 올렸다면서 화를 내었습니다. 창피하다고 지우라고 하였습니다. 예전에 제 핸드폰이 한번 포맷이 되어서 이걸 지우면 이 영상이 사라지니 너무나 아깝습니까? 그래도 애들이 하도 지우라고 하니 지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뜸 사랑이가 몇만 명이 봤냐고 물어봤습니다. 몇만 명? 한 100명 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빠는 그렇게 인기가 없냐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몇 명 안 봤으니까 안 지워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기분이 좀 그랬지만 여튼 제가 인기가 없어가지고 소중한 영상 하나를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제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수만 명이 봤다면 영상은 사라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나의 콤플렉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그 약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약함을 통해서 주님만을 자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약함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이 주님만을 자랑하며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사도들의 주특기는 자기 자랑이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지식을 자랑하고 또 거짓말로 막 부풀려서 자랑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도들이 그 자랑에 현혹됐다는 것입니다. 19절과 20절을 보면 성도들은 거짓 사도들을 기쁘게 용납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들을 종으로 삼고 잡아먹고 빼앗고 뺨을 치는데도 용납하였습니다. 이렇게까지 자신들을 농락을 하면 맞서 싸워야 할 것 같은데 기쁘게 용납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자랑에 속았기 때문입니다. 요즘 사회적 문제가 되는 JMS를 보면 이 교주 정명석의 자랑이 아주 가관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 축구를 하는데 한 경기 60골을 넣었다. 심지어 골키퍼 12명을 세워놓고도 넣었다. 성경을 2000번 읽었다. 자신이 재림 예수다. 이런 거짓 자랑에 사람들이 현혹됩니다. 그래서 그가 인간으로서 상상하기 힘든 몹쓸 짓을 해도 기쁘게 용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성도 중에도 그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자랑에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성도들을 구하기 위해서 부득불 자랑을 합니다. 자랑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임을 알지만 성도들을 위해서 자랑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까? 잘나고 멋있는 것을 자랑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23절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거짓 사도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내가 추천서를 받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이렇게 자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꾼이라고 하면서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또 어떤 고난을 받았는지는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니까 고난은 무조건 피하고 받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일꾼임을 자랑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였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기도 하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으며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하기도 하였습니다. 배가 3번이나 파선하여 일주일을 바다 위에서 보내기도 하였고 26절을 보면 위험이라는 단어만 한 절에 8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은 온갖 위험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습니다. 이런 육체적 고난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28절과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바울은 힘든 양들과 교회를 생각하면 마음이 눌려 잠을 이룰 수도 없었습니다. 누가 실족하진 않을까 항상 애가 탔습니다. 정신적인 고난도 아주 많았던 것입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자신의 고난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까? 마치 군생활을 끝낸 사람이 내가 군대에서 말이야, 영하 30도에서 혹한기를 뛰었어, 100km 행군을 하면서 유격을 뛰었어, 막 이렇게 무용담을 늘여놓듯이 자신의 무용담을 자랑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자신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거짓 사도들은 말만 번지르르게 하고 자랑만 하지 고난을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난받는 것을 23절에 표현된 것처럼 정신 나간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바울처럼 진정한 이 시대의 사도는 주를 위하여 고난을 받습니다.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임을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 주님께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보내셨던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부르셨고 보내셨기에 주님이 가라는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길에는 수많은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묵묵하게 감당을 합니다. 또 고난 중에서 예수님을 더욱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왕 중의 왕이시지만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죽어라 고생만 시키시고 본인은 편한 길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힘든 고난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 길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으로 인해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고난받은 것을 자랑하는 것은 자기가 아니라 자기를 부르신 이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바울처럼 육체적인 고난을 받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 양들을 섬기면서 정말 속이 타고 염려되고 힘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이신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육체적으로 힘들고 마음으로도 심히 번민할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 너무 변화가 없는 모습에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열매들로 인해 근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난들은 결코 무의미하지가 않습니다. 그 고난들이 내가 진정 주님께 부름받고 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을 확증시켜 줍니다. 주를 위해 고난받았다는 자랑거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님을 더욱 배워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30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0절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바울은 계속해서 자랑을 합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여기서 말한 약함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32, 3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이 내용은 우리가 조만간 배울 사도행전 9장의 내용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바울을 유대인들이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다메섹 성을 지켰습니다. 그때 바울은 이 성벽의 들창문을 통해 나가 광주리를 타고 성벽을 내려가서 도망을 칩니다. 들창문은 큰 대형 창문이 아닙니다. 우리 화장실에 있는 몸 하나 빠져나갈 만큼 아주 작은 창문입니다. 광주리는 정쟁 같은 비상시에 음식 같은 거를 공수하는 아주 작고 허름한 바구니입니다. 사람이 들어가기 너무 작고 약합니다. 창문을 빠져나오고 막 광주리에 탄 바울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초라해 보였겠습니까? 목숨을 부지하고 싶어서 그렇게까지 한 자신의 모습은 정말 숨기고 싶은 기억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지금 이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신의 약함이기 때문입니다. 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입니까? 앞에서 이런 고난들을 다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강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이렇게 약하고 보잘것없는 자이지만 주님께서 이런 고난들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약한 것을 자랑한다는 것은 내가 아니라 주님을 자랑한다는 의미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1992년에 종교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템플턴 상을 수상했습니다. 종교계에서는 세계 최고의 상입니다. 그런데 평교 한경직 목사님의 이 성품을 아는 제자들과 성도들은 목사님이 당연히 이 상을 거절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굳이 상을 받기 위해 영국까지 가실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신다고 하자 정말 어떤 사람들은 이 한경직 목사님도 명예 앞에서 변질되었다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경직 목사님은 상을 받고 수상소감 첫마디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신사참배를 했던 역사 앞에서 씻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을 열었습니다. 50년 전에 있었던 일을, 또 아이였을 때 한 일을, 말하지 않았으면 아무도 몰랐던 일을 전 세계 카메라 앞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영락교회를 어떻게 개척했고 어떻게 큰 교회를 이루었는지는 하나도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허물을 만방에 드러내신 것입니다. 숨기고 싶은 기억이지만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였습니다. 자신은 이토록 약하고 심각한 죄인이지만 오로지 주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최일도 목사님이 이 소감을 묻고 예수님을 믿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볼 때는 바울은 정말 엄청난 사람입니다. 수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셀 수 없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 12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환상과 계시까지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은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늘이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1층은 우리가 본 하늘이고 2층은 궁창이고 세 번째 층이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이라고 믿었습니다. 4절에서는 낙원으로 이끌려 갔다라고 다시 표현한 걸 보면 셋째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낙원, 천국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천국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듣고 체험을 한 것입니다. 엄청난 체험입니다. 내가 천국을 갔다 왔다. 직접 천국을 봤다. 내가 본 셋째 하늘, 책만 써내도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책까지 아니더라도 고린도 교회에서 내가 이런 잘하는 것만 얘기해도 거짓 사도들의 길을 팍 꺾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1절에서 이 자랑은 무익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익한 것이면 말을 안 해도 되는데 왜 굳이 말하는 것일까요? 맨날 거짓 사도들이 이런 자랑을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환상을 봤다, 계시를 봤다, 이렇게 사람들을 현혹시키니 바울이 진정한 환상과 계시를 어떻게 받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환상과 계시는 내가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주의 환상이다, 이끌려갔다, 또 자신을 3인칭으로 표현을 합니다. 바울이 보려고 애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이끌어 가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 같으면 내가 누군지 아냐? 내가 보고 왔다면 진짜 여기서 에? 내가 어떤 자인 줄 알아요? 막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약한 것들을 또 자랑합니다. 여기서 약한 것들은 또 무엇일까요? 우리 7절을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너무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이 자랑하고 있는 약한 것은 육체의 가시입니다. 바울이 앞에서 계시와 환상을 이야기한 것도 결국 자신에게 있는 육체와 육체의 가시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육체의 가시가 무엇일까요? 많은 학자들은 간질이 있었다고도 하고 또 예수님의 강렬한 빛을 본 뒤에 안질이 있었다고도 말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탄의 사자로 표현한 것을 보면서 질병이 아니라 바울을 괴롭히는 대적자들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무엇이 정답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힘들게 하는 질병도 있었고 대적자들도 있었습니다. 너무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세 번밖에 기도를 안 하고 응답을 요구하네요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그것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된 것처럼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주님의 응답이 없다 합니까? 우리 9절을 읽겠습니다. 9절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이렇게 간절히 바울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다면 주님은 당장이라도 가시를 빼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족합니다. 이런 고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미 받은 은혜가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약한 데서 주님의 능력이 온전해지기 때문입니다. 9절 하반절에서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성경책을 보면 이 머물게 앞에 작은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각주를 보니 장막으로 덮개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와, 저는 이 말이 좀 은혜가 됐습니다. 내가 약할 때 임하는 주님의 능력은 마치 장막을 치고 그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이 그 능력이 나를 둘러싸고 감싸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약한 부분만 이렇게 감싸주는 게 아닙니다. 나를 통째로 둘러싸고 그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바울은 가시만 제거해달라고 기도했지만 주님은 그 가시 때문에 이 주님의 능력이 온몸을 휘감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깨닫게 되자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바울은 이 약함이 오히려 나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약한 그때에 내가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면 능욕과 궁핍, 박해, 곤고는 피하고 싶습니다. 또 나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랑거리가 될 수가 없고 나의 콤플렉스 수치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육체의 가시가 있을 때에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우리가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더 간절히 주님께 매달리기 때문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감싸주십니다. 그 능력은 세상의 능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저마다 가시가 있습니다. 바울처럼 건강 문제가 고통이 되는 가시가 있고, 물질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하는 가시이기도 합니다. 자식 문제가 나를 찌르는 가시 같기도 하고, 양들의 문제가 나에게 가시일 때도 있습니다. 이런 가시만 없다면 정말 잘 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가시 때문에 내가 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게 됩니다. 오늘 같은 금요기도의 시간에 나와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체험하지 못하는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의 약함과 나에게 있는 가시들로 인해 절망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해진다는 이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며 또 기뻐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처럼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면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고난과 또 약한 것들을 자랑한 것을 보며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우리가 약한 그때가 우리가 강하게 됩니다. 우리가 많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이지만 그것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랑하면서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주님의 영광을 더욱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